보는 게 조금 더 행복하고
힘들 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낳는 게 무서워진 거지, 약간 나는.
아, 진짜. 임신하는 것도 힘들고, 출산하는 것도 힘드네.
안녕하세요.
안녕. 아, 진짜 웃겨. 그래서, 만족도? 어떤지?
아, 소아과의사? 근데 우리는 소아과 의사를 해서 너무 행복해까진 아니어도 네, 시간을 돌린다면 다른 거를 했을 것 같아 했을 때, 또 그렇다고 다른 거를 할 것 같진 않아.
음. 어,
약간 힘든 나름의 고충은 있지만,
아, 그때 다시 돌아가도 나는 소아과를 선택할 것 같다.
소아과를 하겠다. 약간 그래도 그런 사람이 많기는 해.
하긴,
나도 약간 그렇고.
소아과가 약간 좀 아이들 좋아하고 이런 그런 어떤 성향이 좀 맞아야지 할 수 있는 거잖아.
음, 그치. 애기들은 귀여우니까. 애기는 오줌 맞아도 기분이 좋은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약간 그런 것도 있어.
응. 어, 그치. 냄새도 다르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애기 보는 게 조금 더 행복하고 그래도 애기들이 아팠다가도 나아서 좋아지면 되게 까르르 까르르 웃고 되게 귀엽고 선생님 안녕 해주고 막 이러면 이제 좋은 거지.
보람되고.
선생님은
되게 막 행복했던 게 이 올해도 막 애들이 엄청 내가 밝은 애들이어가지고 진짜 막 결혼했는데 축하 영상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막 편지 막 써주고 막 맨날 뭐 자기 쿠키 만들었으니까 먹어보라고 주고 막 애들이 진짜 이렇게 막 사랑을 엄청 주는 그런 게 있어서 그럴 때 진짜 되게 나도 행복하고 뭔가 막 너무 그 교감하는 느낌 있잖아.
팀 맞아. 음, 그치. 어, 음,
어떤 사람 간에 애나 어른을 떠나서 그냥 막 이 사람이 나를 너무 좋아해주고 뭐 이런 그런 게 되게 좋은데 선생님은 힘들 때 너무 힘들어.
음, 음,
나한테 상처 주는 그런 게 너무 힘들고 만약에 한 명 힘든 아이가 있는데 내가 이제 1년 동안 계속 봐야 돼.
그치.
근데 나아지지 않아. 그럼 이제 진짜 헬인 거야.
지옥인 거죠.
어. 그리고 심지어 교화를 시켜야 되고 막 교육을 시켜야 되는 입장이잖아. 사람 미치는 거지.
그 소아과 의사들은 그래도 뭐, 반발, 치료해주고, 그치.
그치, 아픈 거를 치료해주고 뭔가 목적이 명확히 딱 있고 성과도 딱 보이는데 1년에 막 진짜 좋은 날이 훨씬 많아도 그 안 좋은 날 며칠만 있어도 그게 워낙 엄청 스트레스를 주니까 그럴 때 이제 사람을 만나면 다 그러니까 힘들다고 하는 사람이 많은 거지.
음.
10년이 다 돼가는데
어, 벌써 10년 차가 다 됐나?
어, 나 발령난 지 10년 됐어.
대박.
근데도 막 잘 모르겠어. 막 그런 왜냐면 너무 많으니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원래 인생사 모든 게 다 사바사 케바케 이러는데 똑같이 반항을 해도 이렇게 반항하는 애, 저렇게 반항하는 애, 똑같이 무기력해도 이렇게 무기력한 애, 저렇게 다 다르니까.
그치. 그니까. 저렇게 무기력한.
우리는 자식이 없지만 많은 자식들을 보고 있잖아. 출산과 육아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뀐 게 있어.
직업을 가지고 나서 너 바뀌었어?
어.
어떻게 바뀌었지?
아니?
낳고 싶.
그러니까 낳는 게 무서워진 거지.
아, 진짜?
약간 나는 한창 심했을 때는 완전 딩크까지 생각했었는데 왜냐면 엄마가 이제 아픈 애를 케어하고 육아하는 거를 병원에서 잠깐이나마 계속 보잖아.
딩크. 어. 아, 딩크까지 생각했어. 보지. 맞아.
근데 애들 막 가만히 있지도 않고 막 울고 불고 하면 달래고 막 재우고 먹이고.
막 달래고. 맞네. 나보다 그런 걸 더 많이 보겠다.
그치, 오히려 그런 어린애들 육아하는 거는 더 많이 보지.
어. 그런 걸 보지.
초등학생 얼추 그래도 자기가 자기 밥은 먹고 다니니까.
애들만 봐도. 화장실도 갈 줄 알고.
그치, 그치. 근데 오히려 극한 육아지.
그러니까.
아픈 아기를 보는 그런 엄마들의 모습을 보면서 육아가 진짜 녹록치가 않은 일이구나.
아픈 애기.
뭐 워킹맘 같은 경우는 입원하라고 하면 돌봐줄 사람 없어서 막 내일 퇴원하면 안 되냐고 막 그런 사람 되게 많아.
만약에 정말 애가 입원을 해야 하는데 내가 정말 직장에서 나갈 수가 없어.
그냥
돌볼 수가 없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뭐 그래도 입원하라고 우리는 말을 하고 절대 안 된다고 하면 외래를 다음날 또 잡아주고 다음날 또 오라고 하거나 아니면 만약 입원을 했는데 바로 퇴원을 해야 된다, 봐줄 사람이 없다 하면 뭐 자의퇴원서 같은 거 받아가지고 뭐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이나 보호자의 사정으로 퇴원한다 약간 이런 거를 받아서 퇴원시키거나 그런 거를 기록에 다 남겨놓지.
아, 자꾸 자꾸 그냥 왔다 갔다 해줄게. 아, 아, 어, 근데 그런 상황이 진짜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봐줄 사람 없냐 이러는데 진짜 없는 경우가 왕왕 있어.
일하는 엄마는 아플 때 많아?
그래도 왕왕.
음,
대부분은 그래도 뭐 어떻게 할머니 뭐 시댁 막 어떻게든 뭐 불러서 하는데 아무도 봐줄 사람 없다 막 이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나는 이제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이제 아기 잘못되는 경우를 보면 낳는 것 자체부터가 약간 무서운 거야.
음. 근데 낳는 건 산부인과에서 하는 거 아니야?
건강하게. 아기가 안 좋을 것 같거나 미숙아이거나 하면 출산할 때 이미 그 소아과 선생님 들어와 있는 거야.
음. 와.
꺼내서 바로 주는 거야. 우리 옆에서 터치하는 거야.
아, 그러면은 출산하는 거 많이 바뀌었네?
많이 보지, 엄청 많이 보지. 옆에서 막 조마조마해, 막 그래서.
어떡해. 어떡해. 진짜. 아니, 너무 아파하잖아. 그 산모가.
산모는 중요하지 않아, 우리한테.
아, 그래도, 그치.
<laughs> 빨리 아기가 건강하게 나오기를 기다리는 그 마음이 오히려 더, 왜냐하면 우리를 부르는 경우는 애가 막 건강하게 잘 태어나는 경우는 우리를 안 부르고, 뭐 만삭이어도 약간 애가 안 좋을 것 같고, 막 난산이어서 약간 애기 심장 박동수가 되게 느리거나 이러면 심장 박동수가 원래는 한 100, 160회는 돼야 돼.
하긴, 그렇긴 하지. 조마조마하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걱정될 때 부르는 거니까. 진짜 걱정되겠네.
신생아는 되게 빠르거든. 근데 이제 100회 정도로 느리면 애가 진짜 안 좋은 거야.
어,
그 심장 박동수를 들을 수 있는 기계가 있는데 거기서 막 자꾸 띵, 띵, 띵 이게 되게 느리게 들리면 우리가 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
응, 어. 그치, 아직 안 해 있어.
아직 안에 있으니까. 근데 얘는 너무 안 좋을 것 같고.
어, 응.
그럼 진짜 뒤에서 식은땀 죽는 거야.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brain damage를 입어가지고 뱃속에서 10달 동안 잘 키웠는데 나오는 과정에서 그렇게 애기가 완전 근데 나는 약간 엔간하면 제왕절개를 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
어떡해. 음,
이렇게 잘못되는 케이스를 몇 번 봐가지고 그게 너무 무서운 거야.
음. 임신하는 것도 힘들고 출산하는 것도 힘드네.
하는 것도 힘들고. 근데 오히려 선생님은 그래도 출산 휴가 3년을 쓸 수 있잖아.
음,
오히려 나는 출산에 대해서는 더 하고 싶어 할 것 같아.
음.
유급으로 되게 쉴 수 있는 기회니까. 그런 복지가 그래도 있으니까.
낳는 게 환경적인 뭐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이 안 되는데 애를 낳는 거에서 망설여지는 이유는 오직 하나지. 내가 애를 감당할 수 있을까?
그치. 모르는 게 약이야. 그런 감당 안 되는 애를 안 겪어보고, 뭐 아픈 애 안 보고.